안녕하세요, 조프로입니다. 조프로의 무조건돌려. 오늘 레슨은요, 쉽고 간단한 레슨을 준비했어요. 오늘 레슨 제목은 45도의 비밀을 알면 슬라이스를 쉽게 고칠 수 있다 입니다. 네, 오늘 레슨이요, 45도의 비밀을 알면 슬라이스를 쉽게 고친다 그랬어요. 자, 무슨 말이냐? 조프로가 늘 말하는 것 중에 하나는 임팩트 순간 허리가 45도, 임팩트 순간에 허리가 45도 돌려야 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요, 허리가 45도 돌면, 허리가 돌면 클럽 페이스는 열리지 않을까요? 그렇죠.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고 생각하는 것은 허리가 돌면 클럽 페이스는 열린다예요. 그렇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다운스윙 때 힙턴을 못하고, 그렇죠? 힙턴보다는 하체를 교정하고 손을 돌리는 동작을 많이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시는 분들의 공통점은 그립에서 문제점이 있으신 거예요. 그립을 너무 일자로 클럽 페이스하고 손등이 일자가 되어 있는 상태로 그립을 잡으면 이렇게 클럽 페이스 일자, 손등이 일자인 상황에서는 몸을 회전시키면 클럽 페이스는 반드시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허리가 45도 돌면 클럽 페이스도 45도 정도 열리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힙턴을 못하고, 그렇죠? 하체를 고정시키고 손을 돌리는 그런 스윙을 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45도의 비밀이라고 했는데요. 허리가 45도 돌기 때문에 그립도요, 클럽 페이스와 손등이 일자가 아니라 클럽 페이스에 비해서 손등이 45도 정도 돌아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잡으셨을 때 이 손등의 각도가 일자가 아니고, 그렇죠? 그립으로 잡았을 때요, 일자가 아니고 손등의 각도가 이렇게 45도 정도 돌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손등이 클럽 페이스에서 45도 정도 각도 돌아가 있다면 허리가 45도 돌았을 때 클럽 페이스는 일자로 만나게 돼 있어요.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허리가 돌았을 때 클럽 페이스가 일자로 만나죠. 그런 것은 바로 어떻게 된 거죠? 이미 어드레스 때, 어드레스 자세에서 손등이 45도 정도 돌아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약 45도 허용 범위를 30도에서 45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스퀘어 그립입니다. 45도 이상 넘어가기 시작하면 그거를 스트롱 그립이라고 해요. 그렇죠? 자, 그러면 허용 범위가 30도에서 45도라고 그랬는데 힙턴을 많이 해서 45도 이상 하시는 장타자들은, 장타 프로나 장타자들은 손등이 45도는 돌아가 있어야 되는 거고요. 나는 그 정도로 힙턴은 안 되지만 30도는 돌아간다 하시는 분들, 30도는 돌아간다, 45도는 안 돌아 35도는 돌아간다 하시는 분들은 그립이 약 30도 정도는 돌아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45도보다는 조금 약한 30도. 그러니까 결론은 뭐죠? 힙턴의 양과 왼손등에 잡은 각도는 30도 돌아갔다, 45도 돌아갔다. 그 각도와 힙턴의 각도는 동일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동일하면은 마음 놓고 허리를 돌릴 수 있습니다. 허리를 45도 돌려도 내 클럽 페이스는 돌아가 있는 왼손등의 45도로 인해서 스퀘어로 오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 슬라이스를 고치고 교정하기는 아주 쉽고요. 보너스로 허리를 잘 쓰는 스윙을 하게 돼 있는 겁니다. 자, 조프로가 한번 쳐볼게요. 예. 45도 조프로는 이 허리 턴의 양이 많기 때문에 약 45도 정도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힙 턴을 45도 줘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이런 느낌이 돼요. 하나, 둘, 자. 힙 턴을 많이 해서 쳐볼게요. 자, 어떤 결과가 나오나 보십시오. 제가 힙 턴을 많이 하면서 공을 쳐도 공은 절대 슬라이스가 나지 않아요. 왜요? 저의 클럽 페이스는 스퀘어로 왔기 때문에 45도 정도 잡은 손등으로 인해서 스퀘어로 왔습니다. 자, 몇 번 더 쳐보고 마무리할게요. 자, 야외에서 보니까 이렇게 넓은 턴이니까 공이 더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보십시오. 하나, 둘, 호!
Good shot. 이런 느낌에서 공을 쳐주면요, 허리를 더 강하고 잘 쓸 수 있는 거예요. 허리의 회전을 강하게 잘 쓸 수 있어요. 자, 조금 더 힙턴을 강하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잡았고요. 자, 하나, 둘, 호. 마음 놓고 힙턴을 해도 공이 슬라이스 없이 똑바로 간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한 번 더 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호. 잘 잡힌 그립에서 힙턴으로 리드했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로 만났고 과도한 손목 사용이 없기 때문에 훅도 나지 않죠. 자연스럽게. 아주 한 번만 더 쳐볼게요. 아주 간단한 샷으로 한번 쳐볼게요. 펀치샷 하듯이요. 4분의 3 스윙으로 한번 쳐볼 건데요. 쉽습니다. 뭐예요? 무조건 돌려. 잘 그립을 잘 잡고 잘 섰다면 그냥 돌리면 돼요, 여러분. 어떻게 돌려요? 돌리면 되죠? 붙이고 붙이고 돌리고. 자, 잡았습니다. 자, 붙이고 돌리고. 그렇죠? 한 번만 더 쳐볼게요. 붙이고 돌리고. <clears throat> 자, 팔을 몸에 붙이고 돌리고. 재밌네요. 하나만 더 쳐볼게요. 오랜만에 밖에서 치니까 재밌습니다. 자, 하나만 더 치고 마무리할게요. 붙이고 돌리고. 강한 힙턴으로 강한 몸의 회전. 45도의 비밀이에요. 45도, 손등 45도 무조건 돌려. 네, 오늘 레슨 슬라이스를 잡아주는 45도의 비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